AC 에이나 그란데 야.
방금. 9시 비행기인데 왜 이렇게 일찍 온 거야?
우리 라운지 즐기려고 또 샴페인 먹어야 되거든요. 야, 라운지.
잘하네.
저희는 잠깐 시간이 남아가지고 로드샵 투어.
나리타 10번.
이거 뭐 어떻게 하고 싶은데?
얘가 면세점까지 데려다 준대.
아 진짜?
아, 짐 올려놓으면은? 그럼 얘만 따라가면 되는 거잖아. 너무 좋다. 두 손이 편해.
야, 너무 좋다. 답답하다. 아유, 아. <laughs> 진짜 발로 차고 싶어.
누가 만든 거야? 하나도 안 똑똑하다.
진짜 기계 하나 참 불쌍하게 만들어놨네. 오, すみません. コーヒーください.
아, 아리가또.
Come on, baby.
입장 구다사이.
붓기는 좀 괜찮으신지.
여드름 났어요. 여드름도 나고 막 얼굴도 붓고
저건 뭐 하는 짓이죠?
すみません.
발이 너무 아파요. 오늘 하필 로퍼를 신고 와가지고.
다리가 부어버리니까 막 얼굴도 막 다 같이 부어버리더라고. 오, 풀리오, 내 다리 풀리오.
오,
온열 기능도 있어. 누나 또 춥다 그랬잖아 아까 전에.
오예, 사무이.
3단계 볼까요?
오, 뭐 온다, 뭐 온다, 뭐 온다. 야, 한 방 갈기니까 알이 터졌나 봐. <laughs>
지금 약간 기내 테라피 하는 건가 봐. 넘버 3.
클리어.
오, 꽤 세다. 어머, 장난 아니야. 그치. 아, すごいですね.
너무 근데 시원하네. 근데 진짜 세다. 확실하다.
만족스러우신가 봐요. 이 좋은 걸 또 우리만 할 순 없잖아요.
스고이.
구독자 이벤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씨발, 나도 줘.
일본 도착.
시마시타.
우리는 오모이데 요코초 근처로 갑니다. 우리
오모이데 요거 츄.
네기시.
아, 여기야?
여기야. 네기시.
네기시. 여긴 뭐 어떤 집인가요?
여기는 규땅야끼 정식.
아, 우설 ですね.
아, I love 규땅야끼.
당장 술 시켜.
당장 술 시켜.
왜 술 안 시키는 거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乾杯.
제가 마 알러지가 있거든요.
방금 전명선을 죽일 수 있는 꿀팁을 얻으신 것 같은데.
마를 갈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이렇게 해서 나
오이데스네. 너 그거 먹는다고?
아니 조금만 맛만 보게 맛만. 이 정도는 괜찮아.
아, 족같아.
그때는.
응급실 가는 거 아니야?
내 말이. 우리 이번엔 든든히 먹고 든든히 또 술 취하고 해야 되거든.
근데 미안, 목 벌써 먹기 시작함. 나 지금 목이 쎄해. 안 먹어야겠다, 마.
그거 왜 먹냐고.
너 왜 먹냐고.
맛있어서 씨발 새끼들아. 나도 먹을 권리가 있잖아.
마 알러지를
위하여.
왜 저러고 사는 거지?
아, 여행자 보험 빨리 지금 들어가.
뭐가 굉장히 불편하신지 말은 안 하시고 입술은 또 왜 그 모양으로. 여기서 노실 거죠?
언짠 언짠.
<laughs> Oh yes. Oh so wonderful. Oh my gosh. Oh my god. 고이네. 배부르다고 하셨는데
입이 대빨 나왔어. 이만큼 나왔어. 근데 또 메뉴판 또 만지고 계셔.
뭐 메뉴판은 또 이렇게 또 꽉 쥐고 계셔가지고 들어갈 배는 있으신가 봐요.
하루에 몇 끼를 처먹는 거야.
<laughs>
저 치즈 튀김 먹고 싶어요.
아
아, 맛있겠다.
까망베르 튀김 먹고 싶거든요.
너무 맛있겠다. 찾아봐봐, 찾아봐봐.
그럴까?
왜 그러시는 거죠?
배불러요. 하루에 도대체.
배부른 것 치고는 까망베르 치즈튀김이 먹고 싶다고 하셨.
그거랑 이거랑 달라요. 교자는 흔하잖아요.
새벽 1시.
아 죽어버릴 것 같아.
무박 2일의 일정을 마친 왕대불씨이다.
너무 힘들어.
몇만 걸음 걸었어?
야, 존나 많이 걸었어.
오늘 잠도 못 자고 나 진짜 죽어. 나.
아!
플리요.
오겐키 데스네.
Let's go Sensoji and Asakusa. 너무 예쁘다. 일단 저기 스타벅스 들어가고 싶긴 해.
들어가자. 기분들이 아주 좋으신가 봐요.
좋아 보이죠?
컨디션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나는 내가 좋다. 오늘 좋은 일이 일어난다.
난
기분이 아주 좋다.
기분이 아주 좋다.
당도하다 아사쿠사. 6년 만에 왔어 진짜.
얼마 전에 왔었단 말이야.
조용하세요. 집에 가시던죠 그러면. 비행기 타고 서울로 가세요.
너 뽑을 거야?
저거 뽑아야 돼. 저거 한국에도 짜바리 있잖아.
저 막 익선동 같은데.
막 홍대 뭐 이런데 그래서 짜바리 미쿠지만 해봤지 또.
오리지널로 한번.
오리지널 해봐야지. 삽입 11 대길 다이길 yes 울랄라
11. 오! 100일. 오.
기분이 아주 좋다.
아주 좋다.
좋다.
저도요, 저도요.
본인도 해드릴게요.
결혼과 취업은 둘 다 글쎄요.
<laughs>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 대보
오야스미나사이
오야스미나사이
이타다키마스.
이때라샤이. Oh my God.
응.
명란은 먹잖아.
응.
어.
이 새끼 존나 학습 해산물 많다 먹어.
어쩌라고. 맞잖아.
너무 시끄러워.
すみません.
맛있냐고.
응.
나 이제 정상적인 유튜버 할래.
몬자 이야기.
나 정상적인 거 해야 돼. 오후 1시 20분에 <laughs> 정신을 잃어버린 셋. 가주 부시? 부시? 가주 부시?
すごいです.
맞아요. 스키야키 먹으러 왔어요.
素晴らしい.
気持ち気持ち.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마침내 나 홀로 걸어가는 낮은 목소리 바람이여 안개를 걷어가다. 컨비니언스 ください.
괜찮으신지. 일본식은 아니고 뭔가 일본식인가?
커피칸. 그래 맞네 씨발 철장 한 개 썼는데.
응, 응. 너무 맛있어.
존나 맛있지.
개점.
이거 뭔지 알지? 너도 해봐. 이 새끼 존나 잘한다.
그래서 체리 누가 먹을 거야?
체리 가위바위보 했으면 사람 체리 먹자. 겜뽀 짱겜뽀. 아 씨발 새끼들.
어때? 맛은 어때?
맛은 뭐 그냥 붕어빵이야.
아, 그냥 그래?
그저 그렇다. 아, 나 씨발.
<laughs> 오모테산도.
사무이 사무이. 우 요시 쿠다사이. 맛있다 해서 왔지만 이렇게 한국 서울숲 신규 오픈 너무
어이없어. 일단 서울숲 안 갈래.
그러니까 깜빠이 오빠이 체리파이 긴타마 호이 호이.
깜빠이 오빠이 체리파이 김다마 호이.
우 예.
우리 신주쿠
뭐 신주쿠 이케부쿠로 뭐 오늘 시부야도 가긴 해야 돼요.
나 이건가?
너무 맛있다. 내가 요즘 고민이 있어.
어? What a 고민?
내가 요즘 별로 안 웃긴 것 같아. 나 요즘 좀 매너리즘에 빠진 것 같아. 이게 뭐 닭찌찌라고?
토리 오빠이.
맛있겠다. 이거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야, 내 마시멜로가 생겼어.
씨발.
나 정말 그 어디라 그래야지? 아, 관절.
유류?
관절.
아.
관절. 나 입에 넣어줘. 아!
<laughs>
야, 미친 것 같아.
존나 맛있지?
야, 오독살 미친 거 아니야?
망망 까이 까이 비라비라 네바네바.
우!
오, 아 네바 네바.
이들 어때?
미친 거 아니야? 여기로 왔었어야지. 근데 너무 맛있어요.
어떠세요? 나 좀 찍어줘.
성비가 미라이다. 성비가 미래다.
나 지금 바로 싸대기 막 때려.
나 너무 기대돼.
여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기 버섯이 우리 엄마 이빈픽.
<laughs> 이민픽이 너무 얼마나 맛있길래 여기까지 오자고 하셨는지? 키라쿠 키라쿠.
라멘.
키라 쿠다사이.
<laughs> 개쩔 것 같아. 미쳤다. 야, 숙주 미쳤다.
빨리 라멘. 아이.
너무 맛있다. 미쳤네.
응? 누가 밥 먹는데 그렇게 표정을.
그러니까 그렇게 족같이 먹을 건 먹지 마. 엄마가 걸어라 그랬어 말라 그랬어.
먹기 힘들어.
밥상머리에서 싸가지 없이.
근데 배가 너무 불러.
아까 곱빼기 먹는다며.
안 돼. 우리 돈가스 먹으러 가야 돼.
어떻게?
이거 먹고 바로. 돈가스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응.
돈가스 먹을 수 있어 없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
말해 규원이 말해.
이게 자세부터가 약간 토하는 자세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으려는 의지가 없어.
오이시이.
<laughs> 딱 같다 같아.
진짜 뭐 별 가짜는 돈가스 처먹다가 끝내 지금 나리타 공항 택시 타고 가요.
근데
무슨 택시비로 100만 원 이상 쓰는 여행객이 어딨어요.
근데 우리는 다 내일 일정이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몸이 좀 편해야 돼서 어쩔 수 없어. 이렇게 편하게 가야 돼.
네 일정 뭔데?
피부과 가기.
아, 나도 피부과 갈래? 나 갑자기 일정 생겨버림. 근데 얘들아 진짜 재밌는 여행이었지.
개웃겼어. 개병신 같아.
진짜 개 병신 같은 여행이었어.
김오지.
풀리오에서 준비한 대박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 ください.
왕대불이 사용하고 있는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에 마사지 압을 체험하고 싶은 여러분들이라면 뒤집어지는 마사지 압을 받고 싶은 이유를 댓글에 야무지게 써주신다면 단 두 분을 선정하여 저희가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15만원 상당과 압박붕대를 함께 보내드린다는 사실. 이벤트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야. 이벤트 당첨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당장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의 압을 겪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할인 이벤트 링크까지 첨부한다는 사실.
유유유유.
영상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서 이벤트 링크에 들어가신다면은 100원딜을 통해서 이 풋크림이라던가 압박밴드 등 야무진 아이템도 get할 수 있습니다.
압박밴드 좋아. 내가 압박밴드 갖고 왔어. 잠깐만.
단독 시크릿 할인 이벤트까지 누리면서 100원 딜로 야무지게 압박밴드 및 풋크림까지 챙겨가면은 얼마나 좋아. 다리 쑥이 다리 쑥이 정말로 정말로 I love you so. 풀리오.
寿司ください。お茶ください。水ください。ご飯ください。ください。ください。ください。ください。